되는 거고요. 제 끝방은 제가 안 갈라져 있어가지고.
세 개예요?
네.
아, 여기 끝방을 가를 수 있도록 해놓은 거야.
네네. 이렇게, 예. 이렇게 문을 이렇게 대시면 되거든요.
음, 가를 수 있도록 하면 하고.
아우, 여기도 너무 크다.
예.
아, 이게 안방이에요?
아니,
아니요.
또 있고.
안방은 저쪽 안쪽.
예.
예.
방이 너무 얇다. 여기 포개져 있다는 거.
거기는 이제 방을 두 개로 쓸 수도 있고, 여기는 이제 신발장.
여기가 캐비넷이고.
네.
그러니까 방이 하나, 둘, 지금은 세 개네요?
네네.
네 개도 쓸 수 있다는 거네.
네네. 여기가 안방.
네. 드레스 괜찮고. 안에 다 있고. 여기가 안방인 거죠?
네네.
안방을, 그리고 드레스룸하고, 여기가 이제 화장실, 샤워실, 이렇게.
안에가 다 들어있구나.
예, 예, 예. 여기가 안방이야?
화장실 다 들어있고.
음.